온전히 살아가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고 살기를 원하나이다. 세상 온 우주를 만드시며 아버지 어디든지 계시는 주님, 아버지 주의 신을 떠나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라고 하는 이 찬송처럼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께서 늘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 놓고 다시 능력만이 나타나게 하시고 거룩한 역사만이 나타나고 인도받는 쓰임받는 믿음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영광으로 온전케 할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성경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요한계시록 10장 8절 말씀부터 7절 말씀부터 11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7절 말씀부터 11절까지 같이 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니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는 쓰나 네 입에는 꿀과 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서는 꿀과 같이 달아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 하더라. 아멘. 임금에게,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예언하리라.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듣고 소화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음식을 많이 먹었습니다. 좋은 음식도 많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소화해내지 못하면 그 음식은 우리에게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너희의 입에서는 달고 너희 배에서는 쓰다라고 하는 말은 소화를 잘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나아갈 때 우리의 쓴 것이 빠져나가고 우리에게 단 것으로 바꿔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는 역사로 오늘 우리에게 바꿔지도록 인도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소화하지 못하면, 이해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이해를 못하느냐라고 하면 하늘의 것을 말을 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의 것을 이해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거듭난 사람들은 하늘의 것을 자연적으로 이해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왜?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에 그분의 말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아멘.
그분의 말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으로부터 태어나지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분의 말을 아무리 좋아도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듣기는 들어요. 스쳐 지나가긴 들어요. 귀 속으로 들어오지 않아요. 귀의 속으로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내 심령이 들었다는 거예요. 내 영혼 깊은 곳까지 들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가 돼요. 아, 이런 거구나, 저런 거구나. 설교가 왜 필요한 줄 아십니까? 이해를 시키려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이렇게 살아가길 바란다, 이 말을 하려고. 이렇게 살아갈 때에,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는 것인데, 그렇게 안 살면 그냥 좋은 말에 불과한 거예요.
아멘.
스쳐 지나가는 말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아무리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근거가 우리에게 없는 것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수많은 이론을 듣고 또 세미나를 듣고 해도 뭔가 바꿔지려고 애를 쓰면 바꿔지려고 애를 써야지만이 내 삶이 바꿔지는 거예요. 기도하려고 애를 써야지만이 성령이 나에게 기도하게끔 한다 믿을지어다.
아멘.
그러나 성령 역사해 주셔야지 내가 기도한다, 그 말은 틀린 말이에요. 내가 기도 안 하려고 하니까 성령 역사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성령은 우리에게 분명히 역사하고 계셔요. 근데 내가 기도를 안 하려고 하니까 성령 역사하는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려고 하면 성령 역사하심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는 역사가 있어서 성령 더 강렬하게 능력 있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회오리 바람처럼 그래요. 사실은 제가 어떤 그림 또 과학적인 것들을 말 안 하려고 해서 그러는데, 기도는 과학이라고 말해요. 기도는. 예, 여러분들이 그 진동이라고 하는 말이죠. 전자파가 흐르는 진동이라는. 어떤 것들을 땅하고 때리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파고 들어가서 직선이 돼, 나중에는. 예. 물결을 타고 물결을 타고 나중에는 직선이 돼. 왜? 여기 딱 들려오는 도달하는 그 시간이 있으니까. 예. 야, 우리가 여기서 딱 기도를 하면 처음에는 파도를 타는 것처럼 막 진동하며 가는데 이 물결이 너무 세게 물결이 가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도달하면 하나님과 함께 통하는 거예요.
아멘.
이 동안이 있는 동안에는 뭐 하느냐? 이것이 파괴될 수가 있어요. 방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하나님과 함께 교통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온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소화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들으려고 애를 써야지만이 귀가 열리고, 귀가 열리는 것을 보고 영의 귀가 열렸다 그런 거예요. 지금의 과학자들이 이제 의사들이 뭘 자꾸 연구하느냐 하면 영의 귀가 있는지 없는지, 영의 귀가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그리고 지금 현상이 기도한다는 그 능력이 나타나는데 분명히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는 걸 알아요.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뭐도 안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오면 나사 갖고 와요. 근데 왜 그러느냐? 가만히 자기네들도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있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있어. 근데 연구를 해보니까 뭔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진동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서 기도하면 하늘을 진동시켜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역사가 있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진동시키는 역사, 전파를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보기도가 필요한 이유는 내 자녀를 잘 되게 하는 거 뭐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그런 것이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영이 생명이 누구로부터 하나님과 함께 교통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축복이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보배로운 거, 이것이 재산이에요. 그 역사예요. 그것이 잘해주는 거예요. 사업이 어떻게 하면 잘 되느냐? 중보 기도해주는 자가 많을 때 잘 되는 거예요. 왜? 그 사업체에 사람을 보내고 움직이는 것도 누가 하느냐? 천사를 동원시켜서 하나님 움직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역사 믿을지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에 들려오면, 내 심령이 들려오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가 고백이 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말씀이 들려오면 어떤 기도가 나오느냐라고 하면, 말씀이 들려오면 어떤 기도가 나오느냐? 믿음 있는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 말씀이 내게 정립이 안 되면 믿음의 기도가 안 나와요. 그러면 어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문 소리만. 그것이 중보기도라는 거예요. 어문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 기도를 길게 하는 것을 중언기도라고 말하지 않고 반복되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걸 보고 중언본이라고 말하. 그걸 보고 중언본이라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배웠을 거예요. 하나님께 도달하지 않는, 하나님께 올라가지 않는 기도를 중언본이라고 말해요. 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 이거 이런지도 모르고 저런지도 모르고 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이걸 중언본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한다고 중언본이 아니라, 말을 반복한다고 중언본이 아니라, 분명한 언어를 사용하시는데 하나님과 나와 교통하는 언어 사용할지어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소화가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말을 하기 때문에 내가 누가 먼저 변화를 받아야 되느냐? 성령께서 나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변화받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먹고 소화해 내기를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그 기도가 먼저 필요한 거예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왜 기도를 하느냐, 찬송을 왜 그렇게 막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할 수 있느냐. 저는 은혜가 되면 한 곡을 가지고 10번도 불러요. 10번도 불러요. 한 곡을 가지고 10번도 불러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찬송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함께 교통하는 이 은혜가 영이, 심령이 열리는 걸 통하여 이 역사 있다 믿을지어다. 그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 역사. 예, 윤사님이 이 곡도 했다가 저 곡도 하는 것은 바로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은사에 따라서 은혜를 받은 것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역사하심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기도할 때 많은 찬송을 하는 것보다도 한마디의 말이 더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그렇게 연구하는 분도 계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뭘 말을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에 내 심령에 들려오게 하여 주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아무리 옆에서 말하면 울려오는 메아리 정도밖에 안 돼요. 메아리를 치고 있네. 저 무슨 소리 하고 있지, 무슨 소리 하고 있지, 그래. 그런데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지금 어려운 말을 해도 공감대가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말을 아무리 말을 어렵게 해도 알아먹어. 이것이 영이 깨어있는 축복이 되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을 알아먹으니까 소화해내는. 그래서 우리에게 입이 달다고 말해요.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입니다. 송이꿀보다 달게 느껴집니다. 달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을 되새기면 되새길수록 나에게 새로운 역사가 있고 이 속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거짓된 것들이 빠져나가니까 배가 아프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해줘요. 네, 빠져나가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막 걸려지고 막 새로워지니까 실질적으로 내 영이 우리의 모든 몸의 육체가 뭘로만 듣느냐? 귀로만 듣는 거 아니에요. 피부로도 듣고 자세, 여러분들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세를 통해서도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하십시오. 그냥 발 쭉 뻗고 듣는 것하고 탁 내 마음의 자세를 갖고 듣는 건 달라요. 물론 편안하게 앉았을지라도 내 마음의 자세를 바르게 듣는 이 은혜가 있으면 나도 모르게 막 변화가 일어나요. 우리에게 창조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나니까 여기서 쓴 것은 빠져나가고 새로운 것으로 바뀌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쓴 거, 쓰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내 생각이 쓰다는 거예요. 쓴 생각들이 우리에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역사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에게 그 말씀을 주라. 받아 먹어라. 이걸 먹어라. 그러나 너의 속에 입에 들어갈 때는 달지만 너의 속에 들어갈 때는 쓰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회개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시면서 뭘 말씀하시냐라고 하면 우리에게 너희 속에서 나온 것을 쓴 것이고 너희 속에서 나오는 쓴물이 나온다. 쓴물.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한 독이 있고 삶에 대한 독이 있다고 해요. 사람과 만나는 것들도 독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가 서로 통하지 않기 때문에 독이 있다고 말해요. 사람 많이 만나도 우리가 피곤치 않고 우리에게 힘들지 않은 것은 뭐냐? 서로 통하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소화가 되고 역사해 주셔서 어떤 말을 해도 그 사람이 상대가 들을 때 소화해 넣을 수 있는, 이해가 될 수 있는, 이 소화가 된다고 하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서로 간에 이해가 되고 서로가 알게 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우리 서로 같이 이야기를 하겠지만 속에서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활동하고 지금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활동하고 있으니까 쓴물은 나오지 않고 생명의 역사만, 좋은 내용만, 좋은 말만, 좋은 내용만, 덕이 되는 말만 우리가 서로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 쓴물이 나오지 않는 역사를 베풀어 달라. 그러니까 서로 간에 사람과 사람이 상대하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막 기도하니까 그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 움직임입니다. 그런 내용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냥 저절로 오늘 우리들이 어떤 그것을 도리를 돌린다고 할 때, 큰 통을 돌린다고 할 때 이 안에 들어가서 나 혼자 돌리려고 하면 힘들어요. 잘 안 넘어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 통 안에 이 통을 같이 움직여주는 것이 있으면 자연적으로 잘 굴러가게 돼 있어요. 잘 굴러가게 돼 있어요. 내가 힘들 때 어려울 때 나의 힘이 되는 말씀이 나에게 소화가 되어 있다고 하면, 그것이 나에게 저장이 되어 있다고 하면, 그것이 힘이 되어서 잘 굴러가는, 인생이 잘 움직여가는 축복을 누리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잘 이해가 된다는 말이에요. 소화가 됐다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나에게 남아있는 것은 온전히 소화된 것만 남아있겠죠. 소화된 것만 나에게 생명이 되겠죠. 소화된 것만 나의 삶에 모든 것들이 움직여가는 그런 것들로 쓰임받겠죠. 음식을 먹을 때 소화된 것만 남아있는 거죠. 소화 안 된 것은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그것은 오히려 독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소화가 되어 있으면 뭔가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도록. 그래서 좋은 것이 들어오면 나에게는 반드시 나쁜 것이 빠져나가게 되어 있어요. 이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빠져나가게 되어 있어요. 빠져나가게 되어 있으니까 분명히 나에게 뭔가 이 나쁜 생각들이 들어오는 것들을 끄집어내는 역사, 이걸 끄집어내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잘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나에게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면 소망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면 앞으로 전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소망이 생기니까 앞으로 전진한다. 우리에게 힘이 생기는 능력이 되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를 말씀으로 나를 움직여 주옵소서.
나를 인생이 잘 굴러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방해하는 것이 없이 잘 굴려가도록 해요. 나 혼자 굴리면은 막 힘들고 어려워요. 여러분, 제가 그 초등학교 때 경기를 해보면 이팀과 청팀과 백팀을 나눠서 보면 그 안에 바구니 속으로 들어가요. 막 굴리면서 가요. 근데 어디로 굴러간지를 모르겠어요. 혼자 막 굴리기는 굴리는, 열심히 굴리기는 굴렸는데 잘 모르겠어요. 근데 누가 옆에서 지시를 해주느냐, 다른 사람 옆에서 지시를 해주는가, 그 소리를 듣고 가는 거예요. 저 그 경기를 한번 어렸을 때 해본 적이 있어요. 아무리 아무리 굴려도 자기 혼자 가면 아무나 떼둑떼둑 아무나, 근데 제자리만 빙빙 돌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근데 지시해주는 사람에 의해서 그걸 잘 잡으면 잘 갈 수가 있어요. 지시해주는 사람이. 우리 인생이 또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땀 흘려, 나는 열심히 살았습니다. 열심히 사는 사람 다 똑같이 살아요. 땀도 흘리고 새벽잠도 안 자고. 왜? 안 되니까 더 열심히 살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안 되니까 더 열심히 살려고 애를 쓰고 땀도 흘리고 막 해요. 공부도 마찬가지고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 다 해요. 근데 뭐하네? 제자리만 빙빙 돌고 있습니다. 인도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가난하고 부자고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의 인생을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도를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움직임이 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말씀해 드리고 있다. 여기 그래서 바로 그분이 바로 이렇게 해주신 그분이 어떤 분이냐? 이렇게 5절 9장까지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파괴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을 피해 주신다는 거예요. 10장 1절, 10장 2절 말씀, 1절과 2절 말씀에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에 해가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다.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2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온 땅을 밟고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함께한다 믿을지어다. 밟는다. 밟고 간다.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를 외쳐 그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큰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할 때에 내가 기록하라 하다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기록하지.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기록할 때가 있고 그냥 가만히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5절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그 하늘과 그 가운데 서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말라. 지체하지 말라. 지체하지 말라. 지금 지체하지 말라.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기다리고 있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서 있는 사람 그 역사하시, 그 움직임, 그 놀라우심이 일어나죠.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그러니까 그 야곱이 에스를 떠나서 삼촌의 집에 있다가 다시 21년 후에 자기 고향으로 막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발 강가에 서서, 그발 강가에 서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씨름하며 기도하는 거야. 씨름하며. 얍복강 강가에서 막 씨름하면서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은 그에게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지금 내 앞에 원수와 같은 그런 상황이 있어도 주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축복이 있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늘과 땅에 발을 밟으신 그분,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그분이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 역사를 우리가 분명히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기도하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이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기도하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 가리켜 이르시되 지체하지 아니하시다. 지체하지 아니하시다. 소리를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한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을 이루어지게 하리라.
아멘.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루었던 그 역사들을 오늘 우리에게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39편에 우리가 말하는데 내가 주의 신을 떠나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 계시오며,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 계시오며 땅 끝에 있을지라도 거기 계시오며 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언제냐? 주님이 말씀을 이루실 때를 기다리고 계시다. 때를 기다리고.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에 그때가 되면 주님이 오셨다고요. 언제냐?
주님이 와야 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실 때가 있는데 그때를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소화해 냈다고 하는 말은 바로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다고 하는 말은 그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하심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바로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이 우리에게 선행이 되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는 것 절대로 잊지 말고 말씀을 무시하지 말고, 지금은 가면 갈수록 아무리 과학이 발달돼도 가면 갈수록 말씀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말씀에 의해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연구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진리에 대해서 다 멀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귀중히 여기는 사람은 얼마든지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통해 찾아 나섰던 사람들, 세상을 변화시켜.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킨 사람은 많은 군집된 사람들이 아니라 소수의 사람들이에요. 오늘 주의 동산교회가 소수가 우리가 모여서 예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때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천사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래서 받아먹는 자를 통하여, 말씀을 받아먹는 자를 통하여 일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의 역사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지혜롭고 능력이 있으니까 이루어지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늘을 향해서 손을 펴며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늘을 향해서 손을 펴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을 향해서 손을 펴며 주의 말씀을 받아 먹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간절히 소망하기를 원하오니, 소망하고 갈망하기를 원하오니, 말씀을 이루는 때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오늘 또 말씀하시고 새롭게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크신 능력으로 온전케 하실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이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 주님 앞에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게 해달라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버지 주의 말씀의 역사하심이 움직여달라고 이 시간 주의 삼창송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역사를 이끌어주시기를 원하고, 할렐루야. 능력과 역사하심이 나타나고 증거되기를 원하고, 주여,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시기를 원하고 온전케 능력있게 권위있게 나아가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살아계신 아버지, 저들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잘 소화해낼 수 있도록 저들의 말씀하여 주심을 통하여 이루어지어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저들을 통로가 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늘과 땅을 진동시켜서 주의 뜻 이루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오늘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날마다 주의 뜻 이루며 통로가 되며 능력 있게 나가길 원하는 그 믿음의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